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렉서스 신형 ES300h에 대한 내용입니다. 렉서스 신형 300H 같은 경우에는 무려 사전계약이 4,000대가 됐을 정도로 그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세그먼트에서는 E클래스가 지금 거의 왕자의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E클래스에 대적할 만한 경쟁 차종이 사실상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클래스가 계속해서 독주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독주를 막을 차량이 바로 신형 ES300H가 되겠습니다. 신형 ES300H는 정말 신형으로 오면서 디자인적으로나 연비적인 부분에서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사전 계약을 하셨고 아마 앞으로 계약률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형 ES300H는 어떤 부분이 바뀌었고 어떤 부분이 특징적인지 한번 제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차는 현재 이렇게 5가지로 나눠놨습니다. ES300H의 주요 특징, 그리고 powertrain과 안전사양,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그리고 라인업은 몇 가지를 가지고 있고 그 라인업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ES300H의 주요 특징은 현재 동급 최강의 복합 연비 무려 17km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연비예요. 디젤 차량들보다도 더 높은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주요 판매되고 있는 수입 차량, 그리고 요 세그먼트에서 요 정도 연비는 거의 볼 수가 없는 수준의 연비였어요. 그런데 렉서스 ES가 바로 그 어려운 걸 해낸 것이죠. 바로 렉서스 ES의 복합 연비는 17이다 라는 놀라운 사실에 많은 분들께서 놀라셨기 때문에 렉서스 ES를 고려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출력은 218마력에 22.5토크입니다. 이렇게 출력이나 토크가 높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하이브리드임을 감안하면 충분히 일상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하거나 모자란 연비는 아니라고 판단이 되고, 그리고 이번 신형 ES300H는 하이브리드 단일 모델만 수입이 된다라고 합니다. 350 같은 가솔린 모델도 들어오지 않고요. 그리고 F스포츠와 같은 고성능 모델도 수입될 예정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소형화 및 차체가 가벼워졌기 때문에 1715kg라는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무게가 가벼우면 당연히 연비도 올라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가지 기술력들로 인해서 이번 신형 렉서스 ES 모델이 더욱더 매력적으로 탄생이 된 겁니다. 그리고 최다 안전사양 적용 및 전 트림의 반자율 주행을 기본적으로 적용을 시켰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주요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렉서스 신형 ES300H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powertrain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487cc의 4기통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안전사양 부분에서는 렉서스 Safety System Plus라는 안전사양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긴급 제동 보조, 이제 앞차와 가까워지거나 차량뿐만 아니라 보행자와 자전거까지 인식을 한다라고 해요. 그리고 그만큼 레이더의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기능이고요. 그리고 차선 추적 어시스트, 후측방 경고 시스템, 그리고 10개의 에어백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동급 세그먼트에서 에어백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렉서스가 이번 신형 ES300H의 안전사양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렉서스 신형 ES300H의 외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새롭게 디자인된 세로형 스핀들 그릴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몇 해 전부터 특징적으로 자리 잡았던 그 스핀들 그릴을 적용해 왔습니다. 근데 이전에 ES는 가로형 스핀들 그릴이었는데 이번에 세로형을 적용하면서 굉장히 더 스포티하고 날렵한 느낌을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그 디테일 또한 굉장히 향상이 되었어요. 가로에서 세로로 바뀌면서 그 멋뿐만 아니라 그런 디테일까지도 잡은 바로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triple full LED 헤드램프라고 해서 정말 가시성이 뛰어난 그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었어요. 물론 이 헤드램프는 Executive 가장 최상위 trim에만 적용되는 바로 그 헤드램프입니다. 하지만 이 헤드램프 때문에 렉서스 ES300h Executive trim이 현재 인증이 진행되고 있지 않다라고 해요. 그래서 요게 너무 가시성이 밝은데 앞에 그 워셔 노즐이 없어서 요 없는 상태로 수입이 되었기 때문에 인증이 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1월이나 돼야 인증이 돼서 고객들한테 출고가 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사전에 Executive를 계약하신 분들은 앞으로 한 3개월을 더 기다리셔야 하는 거죠. 이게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왜 이런 걸 미리 이제 파악하고 대응하지 못했을까라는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에요. 렉서스 코리아가 왜 이렇게 고객들을 3개월이나 더 기다리게 했어야만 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이 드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츠 세단 느낌의 혁신적인 디자인이 적용되었어요. 딱 봤을 때 원래 ES는 굉장히 좀 정적이고 원래 렉서스라는 브랜드 그리고 하이브리드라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좀 차분하고 좀 역동적이지 못했는데 이번 그 디자인이 새롭게 적용되면서 굉장히 마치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들게 만든 것이 바로 신형 ES300H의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노이즈 저감 휠이 적용돼서 훨씬 더 정숙함을 이제 가미했다라고 합니다. 원래도 정숙하고 noise canceling 그런 기술이 뛰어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이 외관 부분에서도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 성능적으로 만족감을 높여놓은 차량이 바로 이번 신형 ES300h가 되겠습니다. 익스테리어 뿐만 아니라 인테리어에서도 굉장히 상품성을 높여놓은 차량이 바로 이번 신형 ES인데요. 이제 플래그십 LS와 거의 흡사한 인테리어를 통해서 LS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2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원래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그 독일 3사 브랜드들의 2열 공간이 좁다라는 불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렉서스는 아무래도 전륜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2열 공간이 굉장히 넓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12.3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를 적용을 해서 또 굉장히 시인성을 높인 부분이 있고, full color head-up display를 적용해서 굉장히 또 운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기능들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17개의 마크 레빈슨 오디오를 적용을 했어요. 물론 이것도 최상위 trim인 Executive에만 적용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마크 레빈슨 프리미엄 오디오를 적용을 했다라는 부분도 또 특징이 되는 부분이고, 열선 핸들 그리고 앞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2열 측후면 sun blind, 그러니까 햇빛 가리개도 모두 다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몇 가지 이 사양들은 Executive에만 적용되는 사양이긴 하지만 굉장히 이런 추가적인 옵션 부분에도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걸 여기서 파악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라인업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ES300H는 하이브리드 단일 trim이기 때문에 딱 요 네 가지 중에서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밑에 있는 trim인 슈프림, 그리고 럭셔리, 럭셔리 플러스, 그리고 Executive, 이렇게 네 가지 trim 중에서 ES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ES를 고려하시는 연령층 자체가 거의 40대에서 60대 정도로 이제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 럭셔리에서 Executive 요 trim 사이의 계약률이 가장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상 가격 차이가 뭐 제일 밑에 trim에서 최상위 trim은 가격 차이가 좀 나지만 럭셔리와 Executive는 약 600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 600만원이 물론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옵션 사양이나 그런 편의사항들을 봤을 때 그렇게 충분히 납득이 되는 그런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구매력 있는 분들께서는 이제 Executive나 럭셔리 플러스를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Executive와 럭셔리 플러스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상위 trim인 Executive와 그 밑에 있는 trim인 럭셔리 플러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판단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다르고 과연 나에겐 어떤 trim이 더 적합한지를 요 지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헤드램프, 아까 요 헤드램프 때문에 인증이 지연된다라고 앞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triple full LED와 bi LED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트리플은 말 그대로 3개의 LED가 들어가고 bi는 2개의 LED가 적용이 되는 부분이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가시성 부분에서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리고 시트 같은 부분은 둘 다 천연 가죽이지만 이그제큐티브가 훨씬 더 부드러운 aniline이라는 천연 가죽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반석의 메모리 시트는 이그제큐티브 trim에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머리 뒤쪽 그 sun blind, 그러니까 햇빛 가리개도 이그제큐티브에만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오디오 부분, 프리미엄 오디오 마크 레빈슨이 이그제큐티브에는 17개, 그리고 일반 럭셔리 플러스에는 10개 렉서스 기본 사운드가 적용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뭐 음악 들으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그제큐티브로 많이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격 가장 중요하죠. 아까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격이 약 두 trim이 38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매력적인 LED와 그리고 오디오 부분, 그리고 조금 더 좋은 천연 가죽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380만원이란 가격은 충분히 납득할 만한 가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trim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아, 난 오디오도 별로 필요 없고 충분히 이제 두 개의 LED로 만족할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럭셔리 플러스로 가시면 되고요. 아니야, 난 이왕 사는 김에 이런 것까지 다 넣어서 완전히 풀옵션에 렉서스 ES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그제큐티브로 가시면 충분히 만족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trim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잘 맞는 trim을 선택을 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분명히 만족도가 높은 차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연비 자체가 너무 높기 때문에 리터당 17km, 굉장히 복합 연비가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렉서스가 조용하고 정숙한 그 세단의 거의 넘버원이라고 이제 정평이 나 있는데, 그 부분뿐만 아니라 연비까지도 만족시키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도 믿고 구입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독주를 이어가던 벤츠 E클래스가 정말 막대한 경쟁 상대를 만났어요. 연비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렉서스로 많이 넘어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아무래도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벤츠라는 브랜드 그리고 일본차라는 그런 브랜드 인식 때문에 렉서스가 조금 더 벤츠보다는 밑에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벤츠가 렉서스의 영향을 얼마나 받을 것인가, 혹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계속적으로 독주를 이어나갈 것인가, 요 두 가지 포인트를 또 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벤츠가 판매량은 훨씬 더 많을 거예요. 렉서스에 크게 영향을 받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렉서스와 벤츠는 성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뭐 가솔린과 디젤, 하이브리드는 전혀 또 다른 powertrain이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재밌는 그런 구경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렉서스 신형 ES300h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